상하 색상 대비 크면 클수록 키 작아 보인다. 상하의 색상 대비가 클 때 키가 작아 보이는 이유는 사람의 시선 흐름, 비율 착시, 시각 분절 효과 때문입니다. 이를 이해하면 왜 tone on tone 또는 all black 코디가 키 커 보이는 효과를 내는지도 함께 알 수 있습니다. 1. 시각 분절 효과 비주얼 브레이크. 상의와 하의 색상이 크게 다르면 사람의 시선은 그 경계선 허리 부근에서 멈추게 됩니다. 이는 마치 사람을 상체와 하체로 잘라 보이게 만드는 시각적 단절을 일으킵니다. 단절된 인상은 몸이 더 짧고 전체적으로 작아 보이게 만드는 착시로 이어집니다. 예시. 흰 셔츠 검정 바지 허리선에서 시선이 멈춤 하체 짧아 보임. 2. 비율 왜곡 다리가 짧아 보임. 키가 작아 보이는 핵심은 실제 키보다 다리 길이가 짧아 보이는 착시입니다. 상의색이 밝고 하의가 어두우면 시선이 상체에 머무르고 하체가 눌려 보이는 효과가 생깁니다. 반대로 상체가 어두운 색의 경우엔 시선이 하체에 머물 수 있지만 경계선이 도드라지면 전체 비율이 끊겨 다리 길이가 줄어든 듯한 인상을 줍니다. 3. 시선의 흐름이 수직이 아닌 수평으로 작용. 키가 커 보이기 위해서는 시선이 위에서 아래로 자연스럽게 흐르며 길이감을 느끼는 구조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색상 대비가 크면 시선은 옆으로 분산되어 가로축으로 이동하게 되고 이는 체형을 넓고 낮게 만들어 키를 눌러 보이는 효과를 만듭니다. 4. 무게중심 착시 중심이 아래로 쏠림. 색상 대비가 클수록 밝은 쪽이 부각되고 어두운 쪽이 눌려 보이는 심리가 작동합니다. 예, 흰색 상의 진한 바지 조합. 상체만 커 보이고 하체는 눌려 보임 전체 키가 줄어든 느낌.